삼 차 함수 에프엑스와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지엑스를 지엑스는 에프에이 더하기 비 마이너스 에이의 에프프라임 엑스. x가 있는 건 이거밖에 없죠. 이거 미분하면 이 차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 차 함수 되는 거예요. 지엑스는. a는 영보다 작고, 자, 볼까요? 여기 a가 영보다 작고요. b는 알파, 베타 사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럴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x에 대한 방정식 지엑스는 에프에이의 실근을 갖는다 그랬습니다. 지엑스 이 값이 에프에이가 되는 거죠. 에프에이 이렇게 똑같으니까 이렇게 사라지고, 자, 이 값이 영이 되면 되겠죠. 이 값이 영. 비 마이너스 에이는 영이 아닙니다. 이건 양수고요. 에프프라임이 영이 영이 돼야 되는데 삼 차 함수, 자, 이렇게 되는 거. 기울기 영인 거 이렇게 존재하죠. 이렇게. 어, 그렇기 때문에 실근을 갖습니다. 맞겠죠? 자, 니은 지비가 에프에이보다 크다 그랬어요. G에 B를 대입해 볼게요. 이 B를 대입하면은 여기다만 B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F'B, 지비가 이게 에프에이보다 크다. 또 에프에이가 또 똑같이 있으니까 사라질 거고요. 자, 요 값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 비 마이너스 에이는 양수죠. 자, 이건 양수고요. 그러면은 결국 F'의 B가 영보다 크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B가 지금 알파, 베타 사이에 있다 그랬잖아요. 사이에 있기 때문에 B가 이쪽에 있으면은 기울기가 음수가 될 거고요. B가 이쪽에 있으면 기울기가 양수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보다 항상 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이요. 지에이가 에프비보다 크다. 지에이, 여기 또 A를 써보면요. 여기에만 A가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이게 지에이고요. 이 값이 에프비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건 식 변형을 할게요. 에프에이 이렇게 넘겨보고요. 비 마이너스 에이의 F' A가 넘어가면 에프비에서 에프에이를 빼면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자, 양변에 비 마이너스 에이로 나눕니다. 비 마이너스 에이 양수예요. B가 크기 때문에 나누면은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죠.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게 의미하는 게 A와 B의 평균 변화율이죠. 자, A일 때 이렇게 나오고 B일 때 어떤 값이 있으면 요 평균, 요 기울기입니다. 요 기울기. 그리고 F'A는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렇게 되겠죠. 접선의 기울기. 자, 이 접선의 기울기 이 값이 있기, 있기 때문에 이 B는 요 아래쪽에 점이 찍힐 거잖아요. B가 뭐 여기 있던 여기서도 기울기 이 정도밖에 안 되고 이렇게 이거 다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기울기가 이게 더 작겠죠. 이 값이 더 작아집니다. 그래서 참이 되겠습니다. 맞는 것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